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월요일 아침에 시편 21편의 말씀과 함께 여러분을 만납니다. 시편 21편 1절부터 7절까지 말씀만 함께 봉독하십시다. 1절부터 7절까지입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시편 21편의 제목을 하나님은 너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제목입니다. 하나님은 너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중심 구절은 7절입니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라. 새 번역으로 보면요, 이렇습니다. 왕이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가장 높으신 분의 사랑에 있다 있으므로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예, 여러분 시편 이 21편은요, 시편 20편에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시편 20편이 어떤 내용이었죠? 예, 본문의 제목을 보면 전쟁의 위기에 직면한 왕을 위한 백성들의 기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을 저는 여러분들이 어려움에 처한 이웃을 위한 기도 제목 이렇게 바꾸어서 함께 나누었는데요. 이 20편의 기도에 대하여서 응답하시는 것에 대한 감사 찬양이 바로 21편이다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응답하셨는가를 다윗이 이제 노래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주의 힘과 구원에 대해서 굉장히 기뻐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1절에 보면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다, 이렇게 시작하고 있는 것이죠. 2절에 보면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다. 하나님께서 이 기도에 대해서 들어주신 것을 이렇게 참 아름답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이 감사가 있어요. 그죠? 어저께 주일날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여러분 와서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을 막 표현을 했을 것입니다. 그 감사 안에 어떻습니까? 한 주간 동안 또는 뭐 그 이전에 대한 기도의 응답을 받고 그것에 대한 감사의 표현은 있었었는지요? 기도하고 그냥 잊어버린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많은 사람들이 그런 부분에 해당한다고 그래요. 기도하기 전과 기도 후가 다르다. 그 말은 기도할 때는 하나님 앞에 막 이렇게 기도해야 되겠다 그래 놓고서 기도하고 난 다음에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뭐 좋게 표현하면 이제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것만 남았어. 그래서 잊어버렸다면 그것도 참 뭐 일리가 있는 말입니다. 그런데 조금 우리가 이렇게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부정적인 측면인데요. 기도한 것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뭐 미련을 두지 않는다. 그냥 확신이 없어서 에이, 하나님께서 들어주실지 안 들어주실지 뭐 이런 확신이 없으니까 그냥 잊어버리는 것이 습관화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기도 왜 해요? 분위기 때문에 하잖아요. 분위기 때문에. 목사님도 뭐 그냥 주변에서 또 뭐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들이 기도해야 된다고 막 이렇게 하니까 분위기상 기도했는데 에이 뭐 그냥 이 기도의 제목이 다 이루어지면 세상이 뭐 바뀌어도 12번 바뀌었겠다 뭐 그렇게 생각이 드는지 그냥 잊어버리는 것 같아요. 오늘 다윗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을 평가하기를 마음이 합한 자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 이런 표현 잘 안 쓰시거든요. 근데 내 마음에 합한 자다 그렇게 표현하셨는데, 그러면 어떻습니까? 우리는 어떤 자입니까? 예, 우리는 어떤 자예요? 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자녀가 된 겁니다. 그러면 더 하잖아요. 마음에 합한 자는 어쨌든 뭐 자식이라는 표현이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라고 자녀라고 하잖아요. 자녀. 예. 자, 땅에 있는 들풀도, 그죠? 공중에 있는 새도 하나님 먹이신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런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자식에게 누가 전갈을 주고 뱀을 주냐. 그러니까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해라. 나머지는 너희에게 다 있어야 할 걸 안다 말이죠. 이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향한 마음을 표현해 주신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마음이 합한 자보다 더하겠죠. 그죠? 예, 미우나 고우나 자식이잖아요. 자식은. 예. 자, 이렇게 본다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를 향해 기도할 때 그 기도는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하나님께서 야, 시끄러워, 그만해 라고 하실 것 같아요. 들으시는 거예요. 귀로 들으시는 거예요. 저도 자식을 키워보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마는 화가 날 때는요, 시끄러워, 조용해, 그렇게 해요. 그래도요, 좀 마음이 가라앉으면요, 또 그거를 기억을 해요. 예. 그리고 아이의 바라는 걸 때를 딱 맞춰가지고 제가 들어주는 걸 본 거예요. 아, 이게 아버지구나. 뭐 제 아내도 더 하죠. 이게 부모입니다. 그죠? 오늘 이 다윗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가 그 하나님 아버지와 어떤 관계에서 기도하고 있는가를 좀 헤아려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성경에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의 기도하는 그 장면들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창세기에 대표적으로 에녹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에녹은 정말 특별한 사람인 것이 틀림없습니다. 창세기 5장 22절에 보면 에녹에 대해서 하나님과 동행했고 그리고 홀연히 사라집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께서 데려가셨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사귐이 계속 있었다는 겁니다. 뭘요? 기도입니다. 기도. 예. 기도하는 사람을 기뻐 받으시는 하나님. 또 예루살렘 성을 재건했던 느헤미야의 증거가 있습니다. 느헤미야서 1장 11절을 보면요. 그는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합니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그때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다. 그렇게 해서 왕의 마음을 이렇게 얻은 거예요. 그래서 네 소원이 뭐냐 그랬더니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왕의 영광을 위해서 성을 건축하게 해주십시오. 뭐 이렇게 된 거예요. 예. 자, 이 부분들을 보면서요, 우리가 하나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들이 이제 이곳에 이렇게 등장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들을 우리가 놓치고 살아가는데요. 이 느헤미야가 느헤미야와 에스라를 통하여서요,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우리가 보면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편 21편을 통해서 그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증거합니다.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과 함께하는 다윗은 결코 두려워할 것이 없었습니다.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6절에 그는 이렇게 찬양합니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응답하시는 결과들이에요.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기를 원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의 기도를 외면하시지 않죠. 그리고 7절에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중심 구절이 있죠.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합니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사람들로서 아버지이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녀들인 것을 기억하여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을 의지한 까닭에 흔들리지 아니했던 다윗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왜요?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마음에 합한 자라 했던 것처럼 다윗도 하나님을 향하여서 흔들리지 않는 자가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라고 기도할 때 정말 우리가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있는가요? 아버지께 기도해 놓고서는 잊어버리거나 확신하지 못하는 모습. 예, 신뢰가 바로 기도에 응답되어지는 비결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아야겠습니다. 여러분, 아버지를 신뢰합시다. 불평과 불만도 원망도 하나님께 하면요, 그것이 기도가 됩니다. 정말 조용한 곳에 들어가서요, 소리 내어서 한번 기도해 보신 적이 있으세요? 마음속에요, 불이 타오르는 것 같은 정말 고통스러운 상황을 맞이하면요, 소리 지를 수밖에 없습니다. 맹인이요, 예수님이 지나가신다는 소식을 듣고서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소리 지르는 장면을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향해 신나게 터뜨려 보세요. 그 자식이 아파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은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셨던 것을 성경은 증거합니다. 하나님께 드러낼 수 있는 이 신뢰, 관계가 우리에게 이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주십시다. 주님은 인격적인 관계를 우리와 맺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버지와의 관계도 동일한 선상에 있습니다. 인격적인 관계로 주와 종들이 맺은 모습.
아버지와 자녀들이 맺은 그 관계 안에 있는 우리들. 주님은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응답되어진 다윗의 기도, 왕을 위해 기도했던 백성들의 기도를 어떻게 응답하셨는가를 보여주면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너의 기도에 응답하신다. 이것이 오늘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을 안고 한 주간 시작하십시다. 여러분 모두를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수많은 기도의 사람들, 그들이 어떻게 응답받았는지를 보게 하셨습니다. 오늘 시편 20편을 이어서 21편의 말씀을 통해 기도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의 찬양시를 보게 하셨습니다. 주님, 마음이 합한 자라 여겼던 다윗의 기도에 응답하신 하나님, 이제 자녀 삼아주셨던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제목처럼 하나님은 너의 기도에 응답하신다라고 했던 이 주제를 마음속에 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응답하셨는지 시편 21편을 묵상하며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을 향해 자녀된 저희들 기도하게 해 주옵소서. 성령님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모든 짐 내려놓고 주 십자가 사랑을 믿어 죄 사함을 너 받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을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그 은혜를 베푸시리. 주 예수의 은혜를 입어 내 슬픔이 없어지리. 내 이웃을 늘 사랑하여 너 받은 것 거저 주라. 주 예수께 조용히 나가 내 마음 쏟아놓으라. 늘 은밀히 보시는 주님 큰 은혜를 베푸시리.